보령시는 3일 오후 보령시청 중회의실에서 지속가능발전 전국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WBC 복지TV 등 관내 10개 기관단체가 힘을 모아 8월 11일부터 보령 머드테마파크 컨벤션센터에서 열리는 2022 대한민국 지속가능발전대회 성공 개최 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김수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3일 오후 2시 보령시청 중회의실에서 진행된 이날 협약은 관내 기관 단체가 힘을 모아 오는 8월 11일부터 13일까지 보령 머드테마파크 컨벤션센터에서 열리는 2022 대한민국 지속가능발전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고자 마련되었습니다. 보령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주관한 이번 협약식에서는 보령시와 보령시의회, 보령교육지원청, 보령해양 머드박람회 조직위, 보령축제관광재단 WBC복지TV, 한국중부발전, SKENS, 보령 LNG터미널, 보령시 자원봉사센터, 소황사구보전관리협의회, 대천관광협회 등 10개 기관단체가 참여했으며 협약에 따르면 보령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는 대회의 실질적인 집행 주관기관으로서 그 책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대회를 통해 만세보령의 지속가능성을 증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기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보령시는 대회의 공동주최기관으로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기로 했으며 그 외 기관단체에서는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적극 협력키로 했습니다.
올해가 대한민국 지속가능 발전대회 24번째 행사입니다. 탈석탄의 현장인 보령에서 행사를 준비하게 됐는데요. 특히 2021년 지속가능발전 기본법 통과 후에 대한민국의 지속가능 발전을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될 겁니다. 이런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 오늘 지역사회의 유관기관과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기로 한 대회입니다. 꼭 성공적인 개최를 잘 마무리해서 보령이 차후에 대한민국 지속가능 발전의 중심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보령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편삼범 회장은 새 정부 및 지방정부 출범 후 개최되는 첫 전국대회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다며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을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충청남도 보령시청에서 아나운서 김수정이었습니다.